안녕하세요, 비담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경주 황리단길에 위치한 놋전국수입니다. 놋전국수는 교촌마을 쪽에 위치한 구 놋전분식이 황리단길로 이전한 가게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바닥에 앉는 자리 아홉 테이블, 의자에 앉는 자리 두 테이블, 총 열한 개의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영업을 시작하고 오후 일곱 시에 영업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매주 화요일은 휴무라고 합니다. 메뉴는 잔치국수, 회국수, 횟밥, 굴전, 파전 등이 있습니다. 놋전국수의 대표 메뉴로는 횟밥, 회국수, 잔치국수, 굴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잔치국수, 회국수, 비빔국수, 횟밥, 굴전, 파전을 시켰습니다. 저희가 첫 손님이었기 때문에 메뉴를 주문하고 한 십 분 정도 지나고 바로 나온 것 같습니다. 횟밥입니다. 잔치국수입니다. 비빔국수입니다. 회국수입니다. 파전과 굴전입니다. 횟밥입니다. 횟밥은 회의 양이 많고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념장의 양이 조금 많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횟밥에 밥을 넣어 비벼 드시는 분도 있고, 공깃밥을 횟밥에 넣지 않고 따로 비빈 후 밥에 올려 먹는 방법도 있는데 기호에 맞게 맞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국수는 가자미회가 듬뿍 올라가 있었습니다. 놋전국수의 대표 메뉴답게 매우 먹음직스러웠습니다. 고명으로 올라가는 각종 채소들도 매우 신선했고 양이 꽤 많았습니다. 회국수랑 비빔국수의 큰 차이는 당연히 회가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 차이지만, 비빔국수에는 돼지고기를 고추장에 볶은 양념 돼지고기도 갈아서 들어가 있었습니다. 색깔이 굉장히 붉은데 짜거나 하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저는 짜지 않고 새콤하고 그냥 비빔면 정도의 맵기로 저한테는 전혀 맵지 않았습니다. 잔치국수는 깻가루, 부추, 김가루가 고명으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멸치 육수를 진하게 우려낸 제대로 된 잔치국수였습니다. 원래 잔치국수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국물이 정말 깔끔하고 너무 담백해서 국수에 국물의 감칠맛이 잘 배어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멸치 육수를 낼 때 내장을 빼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쓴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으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굴전은 굴 크기가 남다르고 굴의 양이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전이 바삭하고 쫄깃하며 양념장이 새콤해서 찍어 먹으면 진짜 입안에서 굴전이 사르르 녹아 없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파전은 들어가 있는 해물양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오징어 보이십니까? 진짜 가격 대비 너무 잘 나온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전은 회국수랑 함께 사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조합이 아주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날 주문한 잔치국수, 회국수, 비빔국수, 횟밥, 굴전, 파전 중에 어느 하나 부족한 것 없이 맛있었습니다. 같이 간 일행들도 모두 맛있게 식사했다고 만족했습니다. 사장님이 주문을 받으실 때 메모지를 주시고 메뉴를 적어달라고 하시고 주문을 받아가시는데 뭔가 무뚝뚝하신 것 같은데 동네 아저씨 같고 친근감이 느껴졌습니다. 다음에 또 갈 의향이 있습니다. 일행 모두 만족했습니다. 다음에 간다면 이번에 못 먹어본 다른 메뉴들도 맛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날 오픈 시간 전에 미리 가서 기다려서 일 등으로 들어가서 먹었는데 블로그나 인터넷을 찾아봤을 때 점심시간이나 다른 시간대에 가면 웨이팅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왔는지 손표표 같은 시스템이 없어서 그냥 줄 서서 기다리기 때문에 웨이팅 없이 드시고 싶은 분들은 오픈 시간에 맞춰서 찾으시거나 점심시간은 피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어릴 때 살던 동네가 노전이라는 동네였는데 그 동네에 있던 구멍가게가 노전 슈퍼였습니다. 그 동네가 재개발 때문에 대부분 철거가 됐는데 그 노전 슈퍼가 구 노전 분식으로 영업을 시작했고 싼 가격과 맛있는 음식 맛과 옛날 감성으로 인기를 얻었고 현재는 황리단길로 이전하여 예전의 감성의 건물은 아니지만 안은 일반 가정집 같은 느낌의 테이블식 자리는 룸이라서 가족 단위로 조용하게 먹기 좋은 식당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은 기본적으로 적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 최고의 맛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주 여행 오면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합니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담이었습니다.